안녕하세요. 저 누군지 아시죠? 모를 리가 없지. 네, 구독입니다. 오늘은 언데드 머시기를 할 거예요. 인터미션 그리고 일단 1인칭으로 할게요. 1인칭이 제일 낫다. 어, 왔다 왔다. 문 열려. 열어. 열어야 타지. 이 사람 앞에 앉을게요. 아, 뭔가 다 고수분들 같아. 전에 이거 준비하고 있을 때 저 가만히 이렇게 있었거든요. 근데 살았어요. <laughs> 4, 3, 2, 1, 0, 땡. 아, 이게 끝이야, 5명? 출발하는 거 맞아? 출발한다, 여기. 이게 보이세요? 아니, 이게 끝이냐고. 가스 마스크. 어쩌저쩌고 샬라 샬라 어쩌저쩌 샬라 샬라. 몰라, 저 영어 몰라요. 일단 뭐 어떻게 하면 되는 것 같아요? 아, 제발 나 여기 나 들어갈래. 아니. 헤드샷. 어제 총알 있다. 총알인가? 모르겠지만 일단 얻어. 님 저 체력 없죠? 그럴 땐 마스크를 써. 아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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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이름이. 좀비 컷.
아, 잠시만, 나 잠시만. 내가 도와줘? 아니, 다 혼자 알아서 하는데. 어, 뭐야. 아, 아니구나. 미안해. 서바이벌. 네? 이거 가스잖아, 이거. 괜찮아, 나는 마스크 썼으니까. 이게 있었는데. 아, 너 좀비였어? 아니, 친구인 줄 알았잖아. 오, 뭐야, 깜짝아.
저 총알 없어요. 아니, 나 총알 없다니까. 있네. 아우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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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. 가도 괜찮겠지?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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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투, 바투, 비바두. 나 총알 없어요. 어, 여기 있다, 총알. 총알. 어, 뭐야, 나 죽었어? 아니, 끝났네. 아, 생존자가 이겼구나. 와, 나 2,000개나 줘. 아니, 컴퓨터로 하면 2,000개나 준다니까? 진짜? 어이없네. 아니, 핸드폰으로 할 때는 1,000개밖에 안 줬어요. 여기 있으면 죽던데. 여기는 갈 수 있나? 잠깐 곧 있으면 올 것 같은데. 잠깐만. 어, 이거도 얼굴 아니구나. 이거 봐요. 저 이거 돈 먹어도 돼요? 저 이거 돈 먹어도 되냐고요? 예? 돈 가려도 된다고요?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맞다. 타야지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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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우산 썼네. 나는 모자 썼는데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뭐지? 빠바바바. 그래요. 아니, 몇 명 탔어? 6명. 7명? 7명인가? 빠바바바. 빠바바바바바바. 오케이, 이거.
빠른 좀비. 빠른 좀비네, 빠른 좀비. 빠른 좀비면, 어? 아니, 나 마스크 안 썼는데 써줬네. 얘 밑에 가면 떨어져 죽어요. 얘 밑에 얼마나 무서운데. 아니, 봐봐, 여기 칼도 꽂혀있잖아. 아, 얘 비어있잖아. 아니. 총알 14개밖에 없어요. 어? 나 체력 안 달았지? 체력.